한때 K-팝의 정점에서 세상을 호령했던 이름 승리. 빅뱅의 멤버로서 전 세계 팬들의 환호를 받았던 그는 버닝썬 게이트라는 대한민국 사회를 뒤흔든 전대미문의 스캔들과 함께 한순간에 나락으로 추락했다. 성매매 알선, 상습 도박, 외국환거래법 위반 등 9개 혐의가 유죄로 인정되며 1년 6개월의 징역형을 선고받은 그는 대중의 기억 속에서 범죄자로 낙인 찍혔다. 죗값을 치르고 나온 그가 다시 한번 충격적인 모습으로 대중 앞에 섰다. 이번 무대는 대한민국이 아닌 머나먼 타국 캄보디아. 그러나 그가 서 있는 곳은 화려한 재기의 스테이지가 아닌 거대한 국제 범죄 조직의 심장부였다. 2024년 1월 SNS를 통해 순식간에 퍼져나간 한 영상은 모든 것의 시작이었다. 영상 속 승리는 캄보디아의 한 호화로운 파티장에서 마이크를 잡고 있었다. 그는 조금도 위축되지 않은 환한 미소로 캄보디아를 아시아 최고의 나라라고 치켜세우며 심지어 언젠가 지드래곤을 데리고 오겠다는 허무맹랑한 약속까지 내뱉었다. 자신의 마지막 남은 자존심이자 한때 동료였던 K-팝의 아이콘을 자신의 유흥거리에 팔아넘기는 듯한 이 발언은 그가 쌓아올렸던 모든 유산에 대한 모독이었다. 그의 철없는 발언이 한국 대중의 단순한 실망을 넘어선 격렬한 공분을 산 것은 그 시점이 너무나도 끔찍했기 때문이다. 바로 그 순간에도 캄보디아에서는 수많은 한국인 청년들이 고수익 보장이라는 말에 속아 취업 사기를 당해 감금과 폭행에 시달리며 구원을 요청하는 뉴스가 연일 보도되고 있었다. 하루만 버티면 구출될 수 있을까요? 라는 피해자 가족의 절규가 언론을 통해 흘러나오던 바로 그날 밤이었다. 자국민이 지옥 같은 고통 속에서 신음하는 땅에서 아무렇지 않게 샴페인을 터뜨리며 옛 명성을 팔아먹는 그의 모습은 버닝썬의 악몽을 더욱 선명하게 떠올리게 하기에 충분했다. 그는 전혀 변하지 않았는가? 아니. 어쩌면 그는 더 깊고 어두운 수렁으로 스스로 걸어 들어간 것일지도 모른다. 사람들은 경악했다. 그리고 더 깊이 파고들자 이 파티의 배후에 도사리고 있는 거대한 악의 실체가 드러나기 시작했다. 합법의 탈을 쓴 범죄 제국 프린스 그룹. 승리가 그토록 즐겁게 어울렸던 파티의 주최자는 프린스 홀딩스 그룹이었다. 표면적으로 이들은 부동산 개발, 금융, IT, 블록체인 등 4차 산업을 선도하는 다양한 분야를 아우르며 캄보디아의 경제 발전에 기여하고 ESG 경영을 실천하는 모범적인 대기업의 모습을 하고 있다. 이들의 웹사이트는 고아원 방문, 장학금 전달, 코로나19 구호 물품 기부 등 수많은 자선 활동 사진과 화려한 비즈니스 포트폴리오로 도배되어 있다. 이들은 마치 캄보디아의 미래를 책임질 선량한 기업가 집단처럼 자신들을 포장한다. 하지만 그 가면 뒤에 민낯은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추악했다. 이들의 위선적인 이미지는 미국 재무부와 영국 정부의 철퇴를 맞으며 산산조각 났다. 두 정부는 공식적으로 프린스 그룹을 국경을 초월해 활동하는 국제범죄 조직으로 지정했다. 이는 단순한 의혹 제기가 아닌 이들의 자산을 동결하고 국제금융 시스템에서 퇴출하겠다는 강력한 제재 조치다. 이들이 저지르는 범죄의 목록은 그야말로 끔찍하다. 온라인에서 외로운 사람들에게 접근해 연애 감정을 이용, 신뢰를 쌓은 뒤 조작된 투자 사이트로 유인해 전 재산을 갈취하는 돼지 도살 스캠, 취업을 미끼로 사람들을 유인해 감금하고 노예처럼 부리는 인신매매와 강제노역, 그리고 마약과 사기 등 각종 범죄 수익을 합법적인 자산으로 둔갑시키는 수십억 달러 규모의 자금 세탁까지. 이들은 합법적인 사업체를 방패 삼아 아시아 전역에서 수많은 피해자를 양산하는 거대한 범죄 제국을 건설했던 것이다. 승리는 바로 이 범죄 제국의 심장부에서 그들의 얼굴 마담이자 홍보대사 역할을 하고 있었다. 그의 유명세는 이 범죄 조직에게 더 많은 희생양을 끌어들일 달콤한 미끼가 되어주고 있었다. 5m 장벽 속의 지옥. 태자단지 프린스 그룹의 범죄 행각이 집약된 곳. 바로 프놈펜 외곽에 위치한 태자단지다. 이곳은 외부와 완벽하게 차단된 현대판 노예 수용소이자 범죄 요새다. 높이 5m에 달하는 콘크리트 장벽 위로는 날카로운 철조망이 겹겹이 둘러쳐져 있고 소총으로 중무장한 경비원들이 24시간 삼엄한 경비를 펼친다. 위성 사진으로만 봐도 그 거대한 규모와 폐쇄적인 구조는 보는 이를 압도한다. 바깥 세상에서는 내부의 비명소리를 결코 들을 수 없다. 이곳은 법과 인권이 완전히 소멸된 무법지대다. 전 세계에서 고수익 IT 직종, 해외 취업 기회라는 그럴듯한 미끼에 속아 이곳으로 끌려온 피해자들은 도착 즉시 여권을 빼앗기고 외부와의 모든 연락이 차단된 채 감금당한다. 이들은 하루 18시간이 넘는 살인적인 노동에 시달리며 각국의 언어로 전 세계를 상대로 보이스피싱과 스캠 범죄를 저지르도록 강요받는다. 정해진 할당량을 채우지 못하면 가해지는 무자비한 고문과 전기 충격, 폭행은 일상이다.
피해자에서 가해자가 되기를 강요받는 것이다. 심지어 피해자들에게 항공료, 숙식비와 벌금 명목으로 거액의 빚을 지워 심리적으로도 절대 벗어날 수 없게 만든다. 탈출을 시도하다 발각되면 공개 처형에 가까운 폭행을 당하거나 장기 매매 조직에 팔려나간다. 빚은 눈덩이처럼 불어나고 희망은 서서히 잠식된다. 그야말로 죽음보다 더한 고통이 기다리는 인간 도살장이다. 승리가 아시아 최고의 나라라며 웃고 떠들던 그 순간, 불과 몇 킬로미터 떨어진 태자단지의 차가운 시멘트 바닥에서는 수많은 영혼이 절규하며 쓰러져가고 있었다. 버닝썬의 재림 K-팝 명성을 범죄에 파는 남자. 승리의 이번 행각은 버닝썬 게이트의 글로벌 확장판에 다름 아니다. 버닝썬 사태 당시 그는 자신의 K-팝 스타라는 명성을 이용해 클럽의 인지도를 높이고 온갖 불법 행위의 방패막이가 되어주었다. 성매매 알선, 경찰 유착, 마약 유통, 불법 촬영물 공유 등 끔찍한 범죄가 그의 이름 아래에서 버젓이 자행됐다. 범죄자들은 그의 명성을 이용해 부와 권력을 쌓았고 그는 그들의 비호 아래에서 온갖 특혜를 누렸다. 그는 자신이 범죄의 중심에 있다는 사실을 몰랐던 것이 아니라 그것을 적극적으로 이용하고 즐겼다. 캄보디아에서도 똑같은 패턴이 반복되고 있다. 한국에서는 이미 설 자리를 잃고 사회적 사망 선고를 받은 승리에게 프린스 그룹은 새로운 권력과 부를 약속하는 동아줄이다. 반대로 프린스 그룹은 승리의 세계적인 K-팝 인지도를 이용해 자신들의 추악한 범죄 이미지를 세탁하고 더 많은 투자자와 희생자들을 끌어들이려 한다. 승리는 K-팝이라는 수많은 이들의 피와 땀으로 만들어진 브랜드를 범죄 조직에 팔아넘기고 범죄 조직은 그 대가로 그에게 재기의 발판을 마련해주는 끔찍한 공생관계가 형성된 것이다. 그는 버닝썬의 교훈을 전혀 얻지 못한 채 더 거대하고 악랄한 범죄에 기생하며 자신의 부활을 꿈꾸고 있다. 추락한 아이돌의 비참한 현실이 국제범죄와 만나 최악의 시너지를 내고 있는 현장이다. 그는 과연 반성이라는 것을 했을까? 아니면 그저 더 큰 범죄의 무대를 찾아 떠난 것일까? 그의 행보는 우리에게 명성이 어떻게 괴물과 손잡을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가장 끔찍한 사례로 기록될 것이다. 또한 한 번의 추락이 끝이 아니라 더 깊은 심연으로 향하는 관문이 될 수도 있다는 섬뜩한 교훈을 남긴다.